안녕하세요, 홍도검입니다. 오늘은 2월 17일 수요일 7시 30분입니다. 네. 오늘은 여느 아침과 똑같이 누룽지탕과 배를 먹을 거고, 저는 과일 먹는 거를 좋아해서 아침에 사과나 배, 이 집에 있는 과일들을 아침에 조금씩 먹는 편입니다. 오늘은 하체 운동하는 날이라 얼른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하체 운동하고 이제 두 번째 식사입니다. 배랑 갈비를 먹을 거고, 그 다음에 밥은 250g, 밥 이번 주부터 200g, 이제 갈비, 배 이렇게 먹을 거예요. 네, 오늘은 하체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녁에 유산소 운동만 했고, 이제 마지막 끼니는 닭가슴살 볶음밥이랑 이제 닭가슴살을 먹을 거예요. 닭가슴살 볶음밥은 보면 탄수화물만 많이 들어있고 단백질이 조금 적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으로 단백질을 먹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먹고 일단 조금 있다가 식탁에서 다시 올리겠습니다. 네, 이제 닭가슴살, 이 생닭가슴살 이거 뭐 괜찮아.
야, 왜 이렇게 맛없게 먹어?
근데 이제 생닭가슴살, 지금 닭가슴살이 배송이 아직 안 와서 생닭가슴살 이제 하나랑 닭가슴살 볶음밥 아까 보여드린 거 하나, 그 다음에 이제 김치 <laughs> 오케이, 네, 이렇게 먹고 이제 잠들겠습니다.
아, 저거만 김치 내가 다 갖다 줄게. 나 진짜 어머님 이거 보시는데.
오늘은 2월 18일 목요일, 여전히 아침에는 도룽지탕을 먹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요새 많이 해서 그런지 체중이 이틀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오늘은 유산소를 한 번 하고 웨이트를 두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지막 식사를 닭가슴살 볶음밥과 오늘 먹다 남은 생닭가슴살, 그리고 닭형 통다리살입니다. 닭형 통다리살을 먹을 거고, 거기에 이제 벨라 양념치킨 소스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닭다리살은 저 혼자 먹는 게 아니라 하나씩 나눠 먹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홍도검입니다. 오늘은 등 운동하기 전에 제가 쓰는 스트랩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이 스팟라이트라는 스트랩을 쓰고, WSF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지만 줄이 엮여 있고 그리고 이 손목 그립이 있는데 이 엠보싱이 있습니다. 저는 이거를 지금 한 3년 정도 쓰고 있고, 일반 그냥 WSF나 이렇게 줄로 되어 있는 스트랩 중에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베르사 그립이나 WSF 각자 개인 취향이 있겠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이 스팟라이트 스트랩을 추천드립니다.
If I open up my eyes, I can see the sky. I can see the sky. If I open up my eyes, I can see the sky. I can see the sky. See the sky. See the sky. Watch your eyes. I can see the sky. I can see the sky. See the sky. See the sky. Watch your eyes.
If I open up my eyes, I can see the sky. I can see the sky. See the sky. See the sky.
네, 오늘 등 운동하고 먹을 식사는 밥, 그 다음에 야채, 훈제 통다리살, 그리고 벨라 치킨 소스 이렇게 먹을 겁니다. 네, 이 밥, 치킨 소스, 그 다음에 이 닭형 훈제 통다리살인데 맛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식사, 오늘 아침에는 등 운동을 했고 밤에는 어깨 운동을 했습니다. 어깨 운동하고 닭가슴살 볶음밥 200g, 그 다음에 통다리살 100g짜리 하나, 그 다음에 닭가슴살 100g짜리 하나, 그 다음에 나랑드 사이다, 그리고 여기 양념치킨 소스까지 이제 먹고 이제 오늘 유튜브 작업을 할 거예요. 이제 이 영상은 내일 올라갈 겁니다.